걸스 플래닛 999 1화, 프듀에 없던 빌런의 탄생, feat 푸야닝. 8월 6일 20시 20분분 첫 방송이 시작되었다. 전 프듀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2시간 30분가량의 다소 긴 시간 방송을 했고, 첫 방송은 아무래도 참가자들의 수준을 보여줘야 하는 부분 때문에 시간이 길고 원래는 프듀와 비슷하게 2시간 좀 안되는 시간을 방송하지 않을까 싶다. 방식은 거의 프듀와 비슷했다. 다만 첫 만남은 이미 방송 전 K, C, J 그룹이 각 그룹 한마디로 같은 나라 참가자들은 이미 만나서 연습까지 마친 상태였다. 다만 다른 나라 국가끼리 처음 만나는 새로운 느낌으로 방송을 진행했다. 무대 세트가 화려해졌고 프듀대 소속 기획사 순으로 나왔던 거와 달리 새 국가 3명이 한 개 그룹, 걸스플래닛에서는 셀, 셀이라고 한다, 을 만들어서 나온다. 그 밖에 세트의 규모가 넓어지고 좀 더 올림픽처럼 시그널 송이 화려해졌다는 것 빼곤 예전 프듀와 비슷한 느낌이다. 사실상 현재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은 많지도 않지만 거의 대부분이 프듀와 비슷한 듯 보인다. 다만 프듀가 선두주자로 깃발을 먼저 꼽은 느낌이다. 많은 논란 중에 가장 큰 논란이자 프로그램의 장애물이었던 중국인 참가자. 사실 걸스플래닛은 시작부터 논란이 많았는데 조작 논란, 같은 포맷의 또 다른 방송, 그리고 경쟁 프로그램 MBC 방과 후 설림 9월 프리걸 11월 첫 방송 예정, 에 비해 화제성이 떨어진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가장 논란이 되었던 것은 따로 중국인을 받는다는 것이었다. 정치적인 것을 배제한다 하더라도 그동안 역사적 견해가 있는 SNS 계정에 올린 참가자들이 많았고 그동안 중국이 보여온 행태 자체가 믿음이 없었기에 가장 큰 논란은 아마 중국인 참가자가 아닌가 싶다. 그래서 이에 대해 제작진이 어떤 해명을 할까 내심 궁금했었다. 방송 전 밝힌 제작진의 의견은 이렇다.
걸스 플래닛 999는 탈정치적인 글로벌 문화 이벤트로만 봐달라. 그리고 올림픽이나 다른 국가적인 행사도 정치적인 발언은 금지하고 그에 따라 프로그램 시작 전 정치적인 발언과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는 모든 참가자들에게 숙지시켰다며 그냥 방송 프로그램으로만 봐달라고 했다. 과연 이 말 하나로 그동안 모여있던 논란들을 피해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가뜩이나 논란 많은데 엎친 데 덮친 격 그동안 없었던 악역 자처하는 푸야닝. 이번 방송에서 여러 장면이 있었지만 가장 핫하다고 해야 하나? 논란이 되고 화제의 장면은 푸야닝이 디스랩 같은 것을 참가자 중 가장 경력이 오래되고 화제의 참가자였던 CLC 멤버 최유진에게 나는 올라갈 거지만 넌 아니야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논란이 지속되었다. 이건 1화 예고 때 이미 보여줬지만 그래도 악편이 아닐까 싶었다. 하지만 악편이라고 하기엔 너무 솔직했다. 그리고 반전의 매력을 마지막에 보여줬지만 마지막조차 제대로 같은 조 멤버들을 챙기지 못했으며 그 외에도 99명의 소녀들을 정복할 거예요라는 멘트까지 했다. 중요한 건 이것을 편집 없이 내보낸 것은 엠넷이다. 왜 그랬을까? 아마 논란이라 하더라도 화제성이 필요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미 조작 사건으로 신뢰를 잃었던 프듀 시리즈의 연장선상에 있는 프로그램이고 예전만큼 기대치가 없다는 것을 판단하여 쓴 수법이 아닌가 싶다. 결국 해외의 팬들한테까지 비난을 받고 있는 푸야닝이다. 물론 그래도 실력은 좋았다. 하지만 아주 그렇게 좋은 실력이라고 볼 수도 없고 처음 중국 멤버 중 가장 실력이나 관심도가 높았던 수루이치 그리고 한국에서 K-팝 연습생으로 합격했으나 부모의 반대로 이제야 출연하게 된 쉬즈인 등 아직 쟁쟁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이다.